거사님, 짱구예요? 사냐예요? 아, 명확히 구분하시는 분이 없네. 예. 얘는 사냐예요? 근데 요즘 경계심이 좀 덜한데? 전에는 막 후다닥 저기. 아, 그래요? 경계심이 덜해졌네. 사냐 차 밑에 있어요. <laughs> 사냐는 불러도 안 오지 않아요? 사냐. 사냐가 확실히 경계심이 덜해졌는데. 사냐 밥 안 줬어. 밥 안 줬어. 밥에다 간식까지 짜줬더니 그냥 정신없이 먹네. 밤새 배고팠나 본데. 아침에 와서 물도 갈아주고 밥도 줬습니다. 사냐. 짱구는 천천히 느긋하게 먹는데 사냐는 아직 경계심이 많아요. 나이도 어리고 좀 여기 정착한 지 오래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잘 먹고 이제 손 닦고 있네. 잘 먹고 손 닦고 있어.
사냐야, 맛있게 잘 먹었어? 어? 사냐야, 밥이랑 간식 맛있게 잘 먹었어? 어? 이 녀석 어디가? 아이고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사냐야, 형이랑 놀자. 이리 와. 에이, 왜 가니? 짱구 계속 사냐야, 맛있어? 이거 사냐야, 맛있어? 어? 사냐야, 이리 와봐. 야잉 야옹. 아이고, 아그작 아그작 잘 먹네. 사냐야, 네 친구 누렁이 어디 있어? 사냐야, 어디가? 사냐야, 사냐야, 어디가? 어이?
다른 고양이가 있네. 대치 중입니다. 제 친구 같은데 왜 서로 대치하고 있었지? 싸웠나? 사냐는 사냐의 길을 갑니다. 아, 저 강아지가 와서 그렇구나. 어허. 강아지가 오니까 사냐가 산으로 가네. 여기 누렁이는 한 마리 못 보셨어요? 여기로 내려가는 거?
고양이요?
제 친구. 못 보셨어요?
아, 검정 고양이요?
검정 고양이는 여기로 갔고, 노란 고양이는 못 보셨어요? 아, 일로 갔나 보다. 아, 제 친구가 있었는데 대치하고 있다가 둘이, 그래서 갑자기 글로 가서 강아지 때문에 절로 올라갔어. 노랭이는 딴 데로 빠졌네.